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일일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어, 오늘은 십 종 준비를 했습니다. 아, 다양하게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정말 멋진 종자들, 음, 특 종자들만 모아봤습니다. 아, 산채이야기 많은 분들, 어, 구경하시고요. 어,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어, 댓글은 제가 빨리 못 봐서, 어, 놓치는 경우가 있으니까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얼른 전화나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일 번에 단엽중투호 제왕입니다. 제왕 두 촉이고요. 짤막한 면에 단엽중투 제왕입니다. 아, 이거는 녹호로 지금 발전했습니다. 짤막한 면에 제왕, 단엽 녹호 중투죠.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아주 짤막한 면이고요. 백중투 호죠. 아주 둥글둥글하니 완전히 단엽성, 단엽 환엽입니다. 둥글둥글하니 완전히 갖춰진 난초. 아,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 제왕, 너무 멋진 종자 제왕입니다. 아, 저도 지금 키우고 싶은 제왕이죠. 아, 이렇게 짤막하고 너무 멋진 종자 귀한 개체 제왕입니다. 일 번에 제왕 두 촉이고요. 아, 뿌리도 좋고 아주 최상입니다. 무늬도 좋고 지금 녹호로 지금 발전했습니다. 중투호가 아니고 녹호로 지금 발전했고요. 둥글둥글하니 변도 아주 좋습니다. 짤막한 변에 이렇게요. 일 번에 제왕입니다. 제왕 두 촉이고요. 단엽 녹호입니다. 구에서 영 점 육 삼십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제왕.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원판 홍화입니다. 무명 원판 홍화. 아, 서호반의 원판 홍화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원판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좋고요. 아, 두 촉에 신화 한 대 이렇게 소반문이 아주 잘 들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기부 쪽에 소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죠. 원판 홍화. 아, 무명이고요. 아, 색감과 화형 정말 좋습니다. 정말 나무랄 데 없는 종자고요. 그냥 이거는 단엽 같습니다. 짤막한 면에 원판 홍화 두 촉에 신화 한 대고요. 아, 서반 무늬가 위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단엽병 같은 원판 홍화. 두 촉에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아, 무명 원판 홍화고요. 두 촉에 신화 한 대고요. 서호반입니다. 변도 짤막하니 단엽성처럼 아주 예쁘고요. 그냥 서호반으로 키워도 너무 멋진 종자인데 꽃은 정말 꽃 보면 반할 겁니다. 원판 홍화 두 촉에 신화 한 대고요. 아, 십에서 영 점 칠, 삼십만 원입니다. 아, 삼 번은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산채 출발 그대로 수정 단엽이고요. 단엽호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단엽호. 아, 산채 벌브 하나 떨어진 채 그대로고요. 단엽 수정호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아, 산채 출발 그대로. 꽃도 한번 보시고요. 꽃도 아직 못 본 상태입니다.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단엽 수정호. 그냥 이대로만 키워도 아주 멋진 종자고요. 아, 두 분으로 분재해서 키우시기 바랍니다. 단엽호입니다. 단엽 수정호. 아, 삼 번에 단엽 수정호입니다. 아, 아직 꽃도 미개하고요. 못 봤습니다. 아, 칠에 일곱 촉이고요. 자마도 지금 달려 있습니다. 구에서 일 점 일, 일, 잎폭이 일 점 일입니다. 삼십만 원이고요. 아, 사 번입니다. 사 번도 아주 멋진 종자 소반이고요. 오늘은 정말 멋진 종자들 또 뿌리까지 아주 좋습니다. 소반, 화려한 개체 소반, 잎도 짤막하니 너무너무 멋지고요. 소반입니다. 아, 이거 무늬 정말 나무랄 데 없고요. 변도 후육질입니다. 육질도 단단하고요. 소반 무늬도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아, 사 번에 서호반 네 쪽입니다. 구에서 십삼, 영 점 칠, 십팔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주금소심 만수고요. 한쪽입니다. 전진촉 한쪽. 아, 십육에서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죽음 소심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아, 그냥 키우기만 하면 신화는 자동으로 붙고 촉수 늘어나게 합니다. 그리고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종자는 최우수 종자목입니다. 아, 녹호 계열이고요. 아, 금계열도, 금계열로도 가는 녹호 계열입니다. 아, 키가 커서 제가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아, 이거는 뒷대인데 뒷대도 이렇게 무늬 있습니다. 이렇게 무늬는 다 잘 들어있고요. 아, 육 번에 아, 전면 산반 녹호 세 촉에 아, 꽃대 한 대 달려 있습니다. 꽃은 무지는 안 나올 겁니다. 녹호 계열이라 아, 복색으로 나올 수도 있고 어, 그냥 산반 후화로도 나올 수도 있고 아주 기대가 잔뜩 되는 아, 산반 녹호입니다. 전면 산반 녹호. 육 번에 전면 산반 녹호 세 촉에 아, 저기 꽃대 한 대 달려 있고요. 꽃도 보시고 그냥 엽성으로 무늬로 키워도 아주 멋진 종자인데 아, 오래 키우면 키는 짧아질 듯 합니다. 육 번에 전면 산반 녹호 세 촉에 꽃 한 대고요. 이십삼에서 영 점 팔 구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꽃도 보시고 여배로도 키우시면 키가 좀 큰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육 번에 구만 원입니다. 칠 번에는 환엽입니다. 둥글둥글한 환엽이고요. 아, 모촉은 단엽변처럼 아주 잘 나왔는데 신화가 조금 발전하면서 모촉은 이렇게 좋습니다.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환엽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환엽. 칠 번에 환엽입니다. 둥글둥글한 환엽이고요. 어, 세촉입니다. 십일에서 십삼, 잎폭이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중투인데 아, 한쪽에 신화 달려 있고요. 아, 이렇게 상처가 조금 있습니다만은 아, 이 뒷대에서 신화가 나와서 배양하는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탄저가 아니고요. 뒷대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아, 변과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아, 배양하는데 지장 없고요. 팔 번에 중투 한쪽입니다. 십에서 영 점 팔, 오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원앵두고요. 어, 두아의 색설이죠. 원앵두. 아, 작은 아주 좋습니다. 한쪽이지만 뿌리가 아주 최상이고요. 아, 구 번에 원앵두입니다. 아, 한쪽이고요. 십일에서 영 점 팔, 오만 원입니다.
십 번은 중투와 소심입니다. 중투와 소심, 제가 여러 번 판매를 했습니다. 중투와 소심을 저기 무명 중투와 소심이고요. 아, 약간의 이렇게 상처들이 있어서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아, 약품 처리하면은 신화는 예쁘게 잘 나올 것 같네요. 세 쪽에 자만대 통통하게 달려 있습니다. 중투와 소심, 아, 중투와 소심, 이거는 정말 호나 중투로 잘 터져나오는 중투와 소심이고요. 키우다 보면은 아, 무늬가 잘 나옵니다. 약간 발성도 있어 보이고요. 이렇게. 칠, 십 번의 중투와 소심입니다. 세 쪽에 신한데 통통이 달렸고요. 어, 이십에서 영 점 육, 칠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고요. 아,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의 단엽 백중투호 제왕입니다. 제왕. 병과 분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녹호로 지금 발전 중에 있고요. 전면 산반 녹호로, 단엽 전면 산반 녹호로 지금 발전 중에 있습니다. 변도 좋고 짤막하니 정말 멋진 종자. 아, 또 자마도 이렇게 잘 달려 있고요. 뿌리는 지금 일곱 가닥, 뿌리 최상입니다. 두 쪽에 뿌리 일곱 가닥, 짧은 뿌리 포함 여덟 가닥입니다. 그리고 자마도 또 한 대 달려 있고요. 아, 멋진 종자 제왕입니다. 아, 종자목 하기 딱 좋은 제왕. 아, 단엽 중투호입니다. 이건 녹호로 지금 발전 중에 있고요. 아, 제왕 두 촉에 자마 한 대 달려 있고요. 일 번에 제왕 두 촉입니다. 단엽 중투호, 이 폭이 영 점 육오, 삼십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원판 홍화입니다. 아, 서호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신화에도 이렇게 멋지게 잘 들어있습니다. 무명 원판 홍화, 꽃이 정말 색감도 좋고 화형 좋고 원판이기 때문에 화형이 정말 좋죠. 원판 홍화 무명입니다.
작도 좋고 짤막한 번에 원판 홍화입니다. 두 촉이 신화한대고요. 뿌리 아주 최상입니다. 뿌리 아, 일곱 가닥, 짧은 뿌리 포함 여덟 가닥입니다. 아, 여덟 가닥 두 촉에 신화, 지금 신화에도 뿌리 잘 내렸네요. 아, 원판 홍화, 서호반의 원판 홍화입니다. 무명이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이 번의 원판 홍화 무명이고요. 두 촉의 신화한데 아, 이 폭이 영 점 칠이고요. 삼십만 원입니다. 삼 번에는 단엽수정 호인데 산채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아, 벌브 한 대만 떨어진 상태고요. 산채 그대로고요. 단엽 수정호 산채 그대로 지금 출발 그대로입니다. 지금 촉수도 지금 한 촉, 두 촉, 세 촉, 네 촉, 다섯, 여섯, 일곱 촉이나 됩니다. 일곱 촉에 벌브 두 대 있고요. 아, 벌브 한 대만 떨어진 상태 그대로 산채 그대로입니다. 단엽 수정호 아주 짤막한 변에 정말 멋지죠. 아, 이 중투로도 발전되는 아, 수정호고요. 단엽입니다. 아, 보시다시피 이렇게 짤막한 변에 순서대로 이렇게 있죠. 단엽 수정호. 아, 산채 그대로 출발 그대로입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그리고 또 자마도 또 달려있네요. 일곱 척의 단엽 수정호입니다. 꽃은 아직 못 본 상태고요. 어, 삼 번에 단엽 수정호 일곱 척에 자마한대 있고요. 이 폭이 일 점 일입니다. 삼십만 원입니다. 아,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아, 그리고 사 번에, 사 번에 아주 멋진 서호반이고요. 서호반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 짤막한 변의 서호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죠. 서호반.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서호반입니다. 아, 뿌리도 아주 좋고요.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아, 여덟 가닥 있습니다. 뿌리 여덟 가닥 있고요. 아, 네 촉에 뿌리 여덟 가닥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충분하죠. 뿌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닥 이렇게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색감 좋고 짤막한 면에 육질도 단단하니 서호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아, 사 번의 서호반입니다. 아, 네 촉이고요. 잎폭이 영 점 칠, 십팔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고요. 오 번에는 주금소심 만수입니다. 만수.
만수. 아, 뿌리도 아주 최상이고요. 아직 자마 눈자리는 있네요. 눈자리는 지금 자리 잡았고요. 아, 만수, 죽음소심 만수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아, 죽음소심이고요. 오 번에 한촉입니다. 아, 잎폭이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그리고 육 번입니다. 육 번은 키가 조금 다소 크지만 산반 녹호입니다. 전면 산반 녹호. 아, 전면 산반 녹호. 아, 무늬도 이렇게 뒷대도 이렇게 무늬 들어있고요. 전면 산반 녹호, 어, 뒷대도 무늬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꽃이 한 대 달려 있고요. 아, 올해 첫 꽃 전면 산반 녹호입니다. 이렇게. 아, 꽃 한번 보시고요. 아, 종자는 우수 종자목인데 키가 조금 커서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전면 산반 녹호입니다. 아, 이렇게 호무늬는 뒷대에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 육 번에 전면 산반 녹호 세 촉에 꽃 한 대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전체는 안 틀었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달려 있기 때문에 뿌리는 이렇게 보니까 아주 좋네요. 아, 육 번에 전면 삼 번 녹호입니다. 세 촉에 꽃 한 대고요. 잎폭이 영 점 팔, 구만 원입니다. 아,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아, 환엽이고요. 변이 아주 좋은 환엽입니다. 아, 뿌리도 이 정도면 아, 세 촉입니다. 세 촉에 뿌리도 이 정도면은 아, 여섯, 일곱 가닥. 아, 뿌리는 이 정도면 괜찮고요. 아, 환엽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환엽이고요. 칠 번에 환엽 세 촉입니다. 잎폭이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아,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중투고요. 아, 신화가 한 대 달려있네요. 중투. 아, 한 잎장에 상처가 있지만 나머지는 상처 없습니다. 그리고 신화가 달려있고요. 뿌리는 최상입니다. 뿌리는 한 일곱 가닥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한쪽에 신화 한 대 있습니다. 팔 번에 중투 한쪽에, 한쪽이고요. 잎폭이 영 점 팔, 오만 원입니다. 아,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원앵두입니다. 원앵두. 아, 한쪽인데 자기 아주 좋습니다. 원앵두. 두아의 아, 색설이죠. 원앵두.
변이 아주 좋네요. 한쪽이지만 변이 아주 좋고 뿌리도 아주 최상입니다. 아, 뿌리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닥, 여덟 가닥, 아홉 가닥 있네요. 아, 뿌리도 좋고, 어, 신화는 조금 있으면 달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원행도 한 촉, 잎폭이 영 점 팔, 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중투와 소심입니다. 어, 중투와 소심 호가 살짝 있어 보이는 듯도 하는데요. 어, 그동안에 제가 중투와 소심을 참 많이 팔, 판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반성이 약간 있는데요. 어, 저렴하게 올린 것은 이렇게 약간 상처가 있어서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어, 이거 감안하시고 지금 세 촉입니다. 세 촉에 아, 이렇게 신화도 이렇게 통통하게 달려 있고요. 뿌리 아주 최상입니다. 중투와 소심 세 촉에 신화 달려 있습니다. 아, 이 폭이 영 점 육이고요. 칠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 다 보여드렸고요. 어, 어제 오늘 계속 비가 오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첫째 건강, 건강해야 아, 모든 일이 술술 풀리고 가정에 행운이 있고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 아, 내일 아침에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그리고 그 댓글은 제가 잘 못 보니까 아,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전화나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